에스겔 28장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두로 왕에게 전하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네가 마음에 교만한 생각을 품으며 나는 신이다. 나는 바다 한가운데에 있는 신의 보좌에 앉아있다 라고 말한다. 네가 네 자신을 신처럼 지혜롭다고 생각하지만 너는 신이 아니라 사람일 뿐이다. 네가 다니엘보다 지혜로워서 세상의 모든 비밀을 다 아느냐? 너는 네 지혜와 명철로 재물을 모아 부자가 되었으며 금과 은을 모아들여 네 창고에 가득 채웠다. 뛰어난 무역기술로 네 재산을 많이 늘렸지만 재산이 많아져서 네 마음이 거만해졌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네가 스스로 내가 신처럼 지혜롭다고 말하지만 내가 세상에서 가장 잔인한 외국인들을 불러들여 너를 치도록 할 것이다. 그들이 칼로 너의 아름다움과 지혜를 내리치고 너의 찬란한 영광을 무너뜨릴 것이다. 그들이 너를 구덩이에 넣으리니 네가 바다 한가운데서 끔찍하게 죽을 것이다. 그런데도 네가 나는 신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 너를 죽이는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말할 수 있겠느냐? 너는 그들 앞에서 신이 아니라 사람일 뿐이다. 너는 외국인들 앞에서 할례받지 못한 이방인처럼 죽음을 맞을 것이다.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두로 왕에 대한 애가를 지어 그에게 전하여라. 너는 완전한 것의 모델이었으며 많은 지혜와 완전한 아름다움을 소유했다. 너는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으면서 그곳에서 온갖 값진 보석으로 치장하였다. 홍옥과 황옥과 취옥과 금강석과 녹주석과 벽옥과 청옥과 남보석과 감람석으로 몸을 치장하였다. 네가 지닌 장식품들은 모두 금이었다. 네가 지음받던 날에 그 보석들이 모두 준비되었다. 내가 너를 택하고 향유로 기름 부어 지키는 그룹으로 세웠다. 너는 하나님의 거룩한 산에 있었고 빛나는 보석들 사이로 다녔다. 너는 지음받았던 날부터 티 없이 깨끗하게 살아왔다. 그러나 언제부터인가 네 안에 악한 것이 드러났다. 멀리 떨어진 나라들과 무역을 하면서 너는 폭력을 배웠고 죄를 짓기 시작했다. 그래서 내가 너를 하나님의 산에서 쫓아내고 부끄러움을 당하게 했다. 그러므로 너 지키는 그룹아, 내가 너를 추방하고 빛나는 보석들 사이에서 몰아낸 것이다. 네 아름다움 때문에 네 마음이 너무 교만해졌다. 네 찬란한 영광 때문에 네 지혜를 썩게 만들었다. 그래서 내가 너를 땅바닥에 내던지고 모든 왕들 앞에서 창피하게 하였다. 너는 많은 죄와 부정직한 무역으로 너의 성소들을 더럽혔다. 그래서 내가 네 한가운데에 불을 질러 너를 삼키고 너를 구경하던 사람들 앞에서 잿더미로 만들어 버렸다. 너를 알던 모든 나라들이 네 모습을 보고 놀랐다. 네가 끔찍한 종말을 맞이하게 되었으니 너는 이제 영원히 사라져버릴 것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시돈성을 바라보고 그 성을 향해 예언하여라. 너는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라고 하여라. 오 시돈아, 내가 너를 치겠다. 내가 네 가운데서 영광을 나타내겠다. 내가 시돈을 심판하여 나의 거룩함을 드러낼 때 그들은 내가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내가 시돈에 전염병을 보내겠다. 시돈의 거리들마다 피가 넘쳐 흐를 것이다. 사방에서 시돈을 향해 칼을 휘두르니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 넘어진다. 그때에 그들이 내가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이제 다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찔레나 가시와 같은 악한 이웃나라들이 없을 것이다. 그때 그들이 내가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내가 이스라엘 백성을 그들이 흩어져 살던 여러 민족들로부터 다시 모아들이고 여러 민족들 앞에서 나의 거룩함을 드러낼 것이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은 자기 땅, 곧 내 종 야곱에게 준 땅에서 살게 될 것이다. 그들이 그 땅에서 평안히 살면서 집도 짓고 포도밭도 가꿀 것이다. 그들을 못살게 굴던 이웃나라들의 벌을 줄 것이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은 평안히 살 것이다. 그때 그들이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아멘.